안 사냐보다 어디에 사냐, 뭘 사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 글로벌마켓 글로벌마켓나우 김종학 특파원입니다. 15일 오전 6시 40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뉴욕이고요. 14일 오후 4시 40분입니다. 오늘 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CPI 지표 덕분에 거의 뭐 폭등 수준으로 오늘 가격들이 올랐는데 사상 최고가 근접한 종목들도 많고요. 그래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늘 CPI 지표하고 좀 연관지어볼 만한 이슈가 뉴스도 있어서 가져왔어요. 명품 시계 한 팬데믹 때 굉장히 중고 거래하면은 뭐 돈을 많이 번다 해가지고 가격도 엄청 오르고 했었는데, 2년 동안 지금 가격이 하락하면서 2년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물론 최저라고 해봐야 저희가 사기에는 하나에 뭐 거의 한 500억, 600억 하는 그런 시계들이지만 어쨌거나 이런 시계들도 수요가 없어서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 블룸버그의 서브다이얼이라는 이 여기 자체 지수가 있고 여기서 시계 브랜드별로 집계를 하는데 가격 지수가 파텍 필립 가장 비싼 이 시계의 지수가 지금 지난달에 2.3% 하락했다고 해요. 그래서 고점 대비로 거의 반토막 47% 내려왔는데 반토막이면 살만한 가격이어야 될 텐데 말이죠. 아무튼 그렇고 롤렉스도 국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뭐 신혼부부들 구할 때 애먹었다고 하는데 지금 가격이 또 하락하면서 1.5% 지난달에 내렸고 고점 대비 27%나 하락했다고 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시계 지수로 봐도 1.8% 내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중국 시장의 경기 둔화 이런 부분들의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게 또 중고 거래 가격인데 중고는 이제 가격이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원래도 이 명품 가격들은 좀 변동이 심하지만 그게 지금 8월 이후에 중고 시장에 유입되는 시계의 수가 5%가 더 늘어나면서 가격을 떨어뜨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말을 앞두고 뭔가 팔아보기는 할 텐데 가격을 계속 하락 끌어내리는 그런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거 보면은 인플레가 전반적으로 꺾여 나가는 게 이런 정말 상징적인 물건에서도 나타나는 것 같고, 하지만 이 한편의 수요가 약한 시장들, 중국과 유럽은 좀 힘이 없었죠. 그런데 오늘 유럽 증시 그렇게 장이 좋지 못했지만 이 시간에 딱 지표가 나오면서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거의 지지부진하던 유럽 증시 유로스톡스인데 오늘 1.41% 오르면서 4291.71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유럽 증시가 이만큼 뛰었으면 미국 증시는 볼만하겠죠. 근데 유럽 쪽에서 지표 나온 것들이 좀 짚고 갈게요. 유로존 지역 20개 유럽은 이제 유로스탯에서 집계하는 게 27개 전체 이제 유럽연합 국가도 있지만 유로존 20개 나라만 따로 집계를 하는데 여기에 GDP 성장률을 지난 3분기로 계산해서 다시 확정해서 봤더니 10월달 발표하고 동일하게 마이너스 0.1%로 나왔습니다. 27개 나라는 변동 없는 0.0% 성장을 하지 못한 걸로 나오고요. <clears throat> 고용은 전분기 대비 0.3% 아주 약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나라별로 봤을 때 유럽을 끌어가고 있는 나라가 독일이잖아요. 근데 독일이 0.1% 역성장을 하고 있고 이탈리아도 부진합니다. 프랑스가 그나마 성장했지만 0.1% 너무 약하고 스페인도 0.3% 경제 규모가 약한 나라들은 작은 나라들에게 도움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유럽이 좀 힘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GEW라고 해서 독일의 이제 경제연구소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여기에서 매달 이런 지표들을 발표를 해요. 그래서 11월에 독일의 이제 경기를 예상하는 지표를 내놨는데 10.9포인트입니다. 이게 전월에 1.1포인트 마이너스였던 것을 9포인트 이상 끌어올리면서 양전한 상황이고 예상이 5였으니까 이거보다는 한 2배 정도가 더 잘 나온 거라고 해요. 그래서 7개월 만에 플러스로 독일 경기에 대한 전망치가 살아난 상황이고 여기 대해서 GEW 이 교수님, 아힘 밤바흐 교수님의 얘기는 유로존 경제가 악화하는 상황에서 현재 상황에 대한 전망이 변화가 안 된 것도 그나마 다행이다. 그리고 독일 산업이나 장기 금리, 지금의 이제 금리 변동이 이제 하락하는 구간에 접어들었다라는 기대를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 이런 전환점인 걸 감안하면 독일 경제가 바닥을 확인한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역성장을 하긴 했지만 이 상황을 딛고 유럽도 조금 회복을 모색하는 그런 시기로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미국으로 넘어가면 이제 전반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버티고 잘 살아가고 있는 미국입니다. 증시로 봤을 때도 오늘 굉장히 많이 올라서 S&P 500 지수는 오늘 1.91% 오른 4,495.70, 거의 2% 가까운 최근에 보기 힘든 숫자를 보여줬고요. 나스닥도 2.37%, 나스닥은 거의 폭등입니다. 14,094.38로 오늘 마쳤습니다. 다우지수는 1.43% 역시 크게 상승하면서 34,827.70으로 오늘 장을 마쳤고요. 빅스 지수도 안정되면서 4.47% 내린 14.10, 그리고 탐욕지수 모처럼 중립까지 올라왔습니다. 47포인트, 시장의 공포감이 완전히 사라진 그런 데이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공포심리, 변동성 지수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시장 대비로 해서는 이 변동성 지수 아주 크게 하락하고 있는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립 상태로 지금 시장이 판단이 되고, 오늘 맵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워낙 좋았기 때문에 하락한 종목 찾는 게 오히려 더 쉬울 정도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작은 종목들이라서 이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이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가 오늘 6% 넘게 뛰면서 거의 채권금리 하락분을 다 혼자 흡수한 것 같은 그런 그림이고, 반도체주들 전부 다 2에서 3%씩 뛰었습니다. 제약주들이 조금 약했는데 오히려 인플레 잘 방어하던 것들이 인플레 약해지니까 힘을 받지 못하는 그림이고, 금융주들 JP모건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웰스파고나 이런 곳들도 오늘 1%대 잘 상승을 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보면은 아마존이 오늘 조금 많이 올라서 거의 최고가 다시 쓴 것 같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엔비디아도 거의 신고가에 근접한 상황이고, 이제 미국 기업들 어마어마한 성장을 또 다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표로 보면 오늘 나온 게 이제 미국의 자영업자 지수 그리고 CPI가 있는데, 자영업자 지수부터 간단히 보면 예상이 90.5인데 90.7, 이게 소상공인들도 그래도 미국 내에서 좀 버틸만 하다라는 게 이 지표에서도 나옵니다. 물론 100 이하기 때문에 아주 낙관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지난달 그리고 예상치보다는 상황이 좋은 것이고, 인플레 부담이 줄었다고 해요. 조금 줄었는데 1%포인트 전월보다 감소를 했고, 구인난은 어느 정도냐 하면은 43%인데 변동이 없고, 6개월 뒤 전망도 마이너스 43%, 아직까지는 아주 낙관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최악은 지나고 있는 흐름이 확인이 되는데, 재고를 더 늘리고 싶다라는 이제 자영업자, 그리고 매출이 조금 더 살아날 걸로 기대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용도 최근에 이제 금리 때문에 뭐 사업하기 힘들었을 텐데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응답 때문에 미국의 이제 작은 자영업자들은 그래도 조금 버틸 만한 상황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태이고, 이런 지표가 오늘 또 뭐 이런 작은 지표도 좋았지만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아침부터 나온, 한국에서는 이제 밤부터 쭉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인플레이션 지표죠. CPI 지표가 전월 대비로 그리고 전년 대비로 예상치를 모두 밑돌면서 연준의 긴축이 거의 끝났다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헤드라인 CPI 발표 기준으로 봤을 때 전월 대비로 0%, 근원 CPI가 0.2% 상승, 각각 원래는 예상치가 0.1%, 0.3%인데 0.1%포인트씩 낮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지금 이 차트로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미국의 경제안보 자문에서 이제 집계를 따로 한 거를 좀 보기 쉽게 차트가 돼 있어서 가져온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미 노동통계국에서 막대 그래프로 그려준 그런 차트를 또 같이 공개하고 있어서 보여주려고 다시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지지난달 0.6, 0.4 월간 대비로 봤을 때는 이렇게 증가하던 게 뚝 떨어진 게 오늘 동그라미 차트에서 보여지고요. 전년도로 봤을 때도 헤드라인 CPI가 3.2%, 그리고 코어, 그리고 뭐 에너지나 식품들을 제외한 근원 CPI가 4.0%로 예상 4.1% 밑돌면서 모두 예상보다 낮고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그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노동통계국에서 내놓은 데이터에서도 그래프의 기울기가 똑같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어제까지만 해도 안 그래도 4.1% 정도 예상했었던 것도 근원도 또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에 환호를 하고 있고, 뭐가 내려갔냐 보면은 에너지 가격, 아무래도 석유 가격 지난달에 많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2.5% 하락이 있었고, 그리고 새 차 가격, 그리고 중고차 가격 부분도 인플레가 이제 반대로 이제 0.1%씩 줄고 중고차 가격도 0.8% 하락하면서 전반적으로 이 경제자문위원회에서 분석하기로는 이것들만 해도 18bp 0.18% 정도가 0.018% 정도 하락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CPI가 안정이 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피치에서 이거에 대해서는 해석은 저희가 느끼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핵심 상품 가격이 기본적으로 이제 안정이 되고 있고 서비스 인플레이션도 하향하는 추세여서 매우 좋은 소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채권 금리, 채권 가격 일단 폭등하면서 금리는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이게 한 올해 3월 이후로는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거로 지금 보이는데, 10년물 국채금리가 17.5bp, 제가 캡처한 4시 23분 현지 시간 기준으로 4.457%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달 전 수준까지 이제 다시 돌아가는 중이고요. 2년물, 이건 오늘 하루 상황인데 이렇게 발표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4.832% 오늘 4시 21분 기준으로 20.9bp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30년물 국채금리도 10.9bp 내린 4.636%까지 하락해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장 고점이었던 지난달, 지지난달 수준을 모두 벗어나고 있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고, 오늘 채권도 채권이지만 가장 크게 하락한 게 미국 달러 인덱스예요. 달러 인덱스가 1.49% 하락하면서 이렇게 완만하게 한 105 정도를 계속 지키고 있던 게 103.935 이렇게 해서 104포인트까지 깨졌습니다. 이 바람에 미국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일본 엔화나 이런 다른 통화들이 또 오늘 영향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부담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 그리고 금리 전망은 자연스럽게 다음 동결이 확정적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99.8% 12월 회의에 대해서 12, 13일쯤에 이제 나오는데 그때 동결 가능성이 높다고 나오고, 그리고 3월까지는 동결하겠다라고 하는데 3월에 금리를 내릴 것으로 보는 예상도 32%까지 상당히 상승을 해 있습니다. 지난번에 집계에서는 잠깐 보면 10%대였어요. 그게 이제 30%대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서 낙관적으로 오늘 돌아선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지만 또 이제 투자자들마다 해석은 다르죠. 이게 말이 나온 게 있어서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온 게 켄 그리핀 시타델, 이분이 이제 시타델은 초단타 매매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잖아요. 여기에서 이 회사를 창업한 경영자이신데 10년물 국채에 대해서 4.5% 정도면 합리적이다. 미국의 재정 긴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국채 금리가 또 올라갈 거를 걱정한 이 컨퍼런스, 매크로 컨퍼런스에서 이제 나온 질문에 대해서 대선 전에 미국이 이제 뭐 재정을 긴축한다거나 그러기는 어려울 것이고, 조금 아쉬운 거는 미국이 이제 제로금리일 때 국채를 더 발행했어야 하는데 전에 이제 드러켄밀러가 했던 거랑 비슷한 톤으로 제로금리 기회를 놓치고 미국이 어렵게 국채 발행으로 좀 재정을 끌어가는 부담을 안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써 있는 대로 이제 금리를 너무 빨리 내리면 연준의 신뢰도에 타격이 올 수 있다. 그러니까 금리를 내리긴 내려야 되겠지만 이렇게 그동안에 인플레이션이 목표치 2%보다 멀다라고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그러지 말고 이제 좀 주워 담을 수 있는 이렇게 지니 램프 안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된다라는 정도의 신호를 좀 보내라, 이렇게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분이 이제 뭐 본인이 이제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약간 걸러들어야 하겠지만 어쨌거나 시장에서는 이런 기대나 압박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변수가 이제 미국의 셧다운 우려인데 정말 이 이슈는 이제 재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관심도 없고 설마 그러겠어 쪽으로 많이 기울어서 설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하원 의장이 낸 임시 예산안에 대해서 민주당 쪽의 지지가 아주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본래는 이 하원 의장이 낸 이 임시 예산안을 하원의 이제 운영위원회를 거친 다음에 본회의를 상정을 하는 건데 너무 강경파에서 싫다고 하니까 그냥 이제 운영위원회 건너뛰고 본회의에 바로 올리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3분의 2 이상의 하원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민주당에서 아주 좋아하는 기존의 지출 규모를 유지하는 안을 담고 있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이 커졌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셧다운 가능성 일단은 이번 달에 넘길 가능성이 있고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나 이런 분들이 이제 상원 쪽에서도 계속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물론 이제 강경 보수 의원들이 여전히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혼란이 연말에도 또 한 차례 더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국제뉴스 참고로 이것도 이제 지난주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중국의 세계에서 가장 큰 은행이죠. 중국의 공상은행 ICBC가 락비트라고 하는 해킹 단체를 통해서 랜섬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 바람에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미국 쪽에 이제 채권 거래를 같이 하고 있는 금융회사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같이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경영진들이 급하게 미국으로 지금 와서 뭐 사건 해명도 하고 어떤 지원을 좀 한다고 하는데 완전히 복구하기까지는 수주간이 더 걸리는 그런 한 달 정도가 걸리는 상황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미국의 국채 거래에 조금 차질이 생기는 그런 영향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뭐 중국의 영향력 이런 부분들이 조금 타격을 입는 부분도 있고 최근에 이제 다 내일이죠. 내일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도 있지만 중국이 아무래도 힘을 계속 쓰지 못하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들 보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종목 오늘 실적난 홈디포 그리고 실적 때문에 플러그 파워만큼 빠진 피스커 그리고 뉴스가 있었던 스냅, 아마존 그리고 존버리가 또 공매도 한다고 한 속 우리나라 투자자분들도 관심 많았던 이 ETF일 텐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정리해 볼게요. 홈디포 하면은 굉장히 여기 이제 점포 들어가면 집 하나 거의 짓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게 다 있는 그런 곳이죠. 공구도 있고 뭐 자재도 있고. 그런데 인플레 때문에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집을 뭐 고치거나 하는 수요가 줄고 집을 잘 안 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타격을 입는 줄 알았다가 의외로 잘 선방하면서 주가가 오늘 5.4% 올랐습니다. 보면은 3분기 매출이 예상이 376억 달러인데 377억 달러, 전년 대비로는 3% 줄었지만 그래도 선방을 한 상태이고 주당 순이익이 예상이 3.76달러인데 3.81달러, 역시 예상치를 웃도는 성적을 냈습니다. 보면 이제 거래 건수가 줄어들고 평균 결제 금액도 전년도보다는 못해요. 거래 건수가 4억 건 정도가 되고 평균 결제 금액 우리 돈으로 한 10만 원 정도 되는 굉장히 조금 아껴 쓰는 정도, 이런 정도 규모로 이제 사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건데 어쨌거나 이 회사가 말씀드린 대로 모기지 금리나 그리고 이제 주택을 개조하려는 수요가 많이 부담스러워질 정도로 이 제품 가격들이 뛰고 있는데 그것들을 흡수하고 있다라는 거고, 다만 아쉬운 거는 이 매장을 새로 폐점하거나 그리고 개점하는 것들을 다 감안했을 때 매출은 4분기째 하락하고 있어서 다음 분기 눈높이가 낮아져 있긴 하지만 이게 어쨌든 경기 침체를 또 나타내는 그런 신호이기 때문에 썩 아주 좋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쨌거나 주가는 그래도 오늘 반응을 잘 해줬기 때문에 안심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뉴스가 나온 스냅 볼까요? 스냅이 지난번에 이제 실적 부분, 그 사용자 증가라던가 광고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뭔가 돌파구를 찾으려 했는데 그 좋은 파트너를 오늘 만났습니다. 아마존과 제휴를 하게 되면서 7.38% 오늘 올라서 계속 화제가 됐고요. 스냅챗 월간 이용자가 7,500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 앱은 핀터레스트라는 사진 앱이에요. 이 핀터레스트 사진 보다가 이 스크롤 하다 보면 아마존 상품하고 갑자기 누군가가 끼고 있던 안경 상품이 뜨면서 결제를 할 수 있게 유도가 되는데, 이걸 스냅챗도 비슷한 기능을 아마존과 제휴를 해서 넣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존 광고비를 스냅챗이 받아가고 또 이 결제 유도가 일어나면서 사용자가 늘어나는 그런 시너지가 일어나는데, 이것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한 기대가 오늘 살아났고요. 이제 스냅챗에서도 상당히 틱톡이나 중국에 있는 업체들, 뭐 테무나 이런 것들하고도 또 경쟁을 해야 되는데 아마존이 경쟁을 하죠. 여기에 서로 이제 도움을 주는 그런 그림이 되면서 상당히 같이 오늘 주가가 좋게 나왔습니다. 뭐 장도 좋았지만 아마존 오늘 2.65% 오르면서 주당 146달러, 시총이 1조 5,100억 달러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2022년 4월 이후 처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19개월 만에 다시 또 이제 제 모습 찾아가는 아마존이고요. 이렇게 연간으로 봤을 때 5년치로는 이렇게 되고 연간으로 봤을 때 이렇게 다시 쭉 22년치만큼 올라가고 있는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물론 이제 쇼핑몰보다는 AWS 클라우드 때문이겠지만 여기에 대해서 이 에버코어의 얘기가 있어서 정리를 해놨는데 이번 파트너십에 대해서 아마존이 이제 공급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되고 동시에 소매 유통 쪽으로 확장하는 단계다. 그러니까 아마존 앱으로 북미 쪽에서는 다 잡고 있지만 중국의 업체들의 견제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테무나 샤인이 우리나라는 좀 덜하지만 중국에서는 아마존보다 많이 쓰는 앱일 거예요. 1위에 올라 있기도 하고, 이렇다 보니까 플랫폼 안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 다른 이런 중국 회사들과의 경쟁을 조금 견제하면서 자신의 유통망을 확장하고, 그리고 아마존도 이제 fulfillment 잘 되어 있긴 하지만 또 이제 소매 쪽에서 이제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통로가 더 마련되면 좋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서로 협력을 내면 이렇게 효과가 날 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좋지 않았던 주식 피스커 얘기를 해볼까요? 피스커는 오늘 여기 이제 전기차 회사 이렇게 3.34달러, 오늘 하루 만에 18.73%나 내린 그런 주식입니다. 굉장히 많이 빠지면서 주가가 부진을 한 모습이고 매출이나 주당 순손실 모두 부진했습니다. 매출이 7,180만 달러, 주당 순손실은 예상이 24센트인데 27센트 더 덜 벌었어요. 여기가 이제 이 차량 4대 정도를 지금 개발한 상태인데 이 중에서 SUV인 오션 1이라는 거를 지난달까지 해서 3분기에 1,097대, 97대를 팔았고 10월에 뭐 1,200대 이상 더 새로 팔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뭐 판매의 부담보다도 이 회사가 이제 재정관리, 회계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이슈 때문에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여기에 이제 실적 발표 외에 SEC의 보고서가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 이 내용을 보면 10월 27일에 최고 회계 책임자가 사퇴를 갑자기 했는데 이유를 아직도 모릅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새로 후임이 임명이 돼서 이번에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 보고서 안에 문장들을 보면은 내부 통제 중대한 취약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해명하고자 한다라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회사 그러면 안 그래도 전기차 판매도 판매지만 뭐 이런 돈 버는 걸 잘 뭐 어디다 잘 숨겨놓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들을 또 받고 있는 거고, 테슬라나 이런 회사들도 전기차 수요 급감 이슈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하락했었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좀 불확실성이 많이 커지면서 오늘 주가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전기차 업체들 어쨌든 굉장히 어렵고 큰 회사들, 제조업체들 이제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전기차 사업을 조금 축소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타격을 이런 작은 업체들이 다 온몸으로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목 마지막으로 SOX 볼까요? iShares 반도체 ETF, 굉장히 유명한 ETF인데 오늘 3.7% 주가는 잘 올랐어요. 가격이 잘 버텨준 좋은 종목들 AMD나 브로드컴, 엔비디아, 인텔 이런 종목들이 들어있는데 마이클 버리가 이 ETF에 대해서 풋포지션을 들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3분기 말 사이언 에셋의 신고서에 들어있는 건데 정확하게 이걸 뭐 다 처분 어느 정도 했는지까지는 공개가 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 이거를 더 팔려고 굉장히 들고 있는 지분의 절반 정도, 투자하는 기업 중에 절반 정도 금액을 이 SOXS ETF에다가 풋포지션으로 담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이 기업들이 말씀드린 대로 AMD나 브로드컴, 엔비디아, 인텔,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퀄컴 이런 반도체나 반도체 장비, 그리고 아주 유명한 기업들이 인공지능 쪽으로 최근에 많이 올랐던 기업들에 대해서 또 거꾸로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형 말이 또 맞은가, 아니면 저희가 그래도 잘 이겨낼 수 있는지가 또 한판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경우에는 버리가 또 틀렸으면 좋겠네요. 자취를 감추던지.
국제유가 보면은 오늘 WTI는 오늘 변동 없이 제가 캡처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배럴당 78.26으로 마쳤습니다. 어제 조금 올랐던 거 그냥 변동 없이 가는 것 같고요. 브렌트는 0.05% 내린 배럴당 82.48 기록 중입니다. 소폭 하락했는데 이게 국제유가가 계속 가지 못하는 이유, 어제 이제 오펙 보고서만으로는 좀 약했던 것 같아요. IEA 국제 원유기구, 석유기구에서 이제 내놓은 데이터를 보면 올해 석유 수요를 여기서도 상향 조정은 했습니다. 하루에 기존에 230만 배럴로 보던 걸 240만 배럴로 조금 늘렸고, 올해 생산량은 하루에 101만 8천만 배럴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8천 배럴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나 브라질에서 많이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스라엘이나 하마스 전쟁의 영향은 없어서 이런 석유 수요나 생산이 견조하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중국에 대한 우려가 많았는데 중국이 9월에만 해도 사상 최고로 하루 171만 배럴의 원유를 소화했고 올해 240만 배럴 지금 수요 보고 있는데 그중에 180만 배럴 정도 하루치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거를 이제 중국이 다 감당을 할 거다라고 낙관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경제적인 역풍이 이제 지금 이어지고 있고 심해지고 있고 내년에는 올해 조금 회복했던 거 위축되는 수준이 될 거다라고 약간 말미에 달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시장의 반응은 조금 다릅니다. JP모건 글로벌 원자재 리서치에서 이제 최근에 국제유가 변동에 대해서 분석한 게 있는데, 지난주에 원자재 선물을 이제 거래하는 미결제 약정이 317억 달러 규모 정도가 줄었다고 해요. 2% 정도가 줄었는데 왜 줄었냐라고 보면 이스라엘 하마스의 전쟁에 대한 우려, 그게 이제 완화가 되고 있고 트레이더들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굳이 이제 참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그리고 다른 원자재들 비교했을 때 금속이나 농산물 가격은 상대적으로 덜 빠지고 원유 가격이 오히려 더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가지 못할 거라는 쪽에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미즈호증권 얘기도 비슷합니다. 정유업체가 지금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는 데다가 경제적인 뭐 침체 위험, 약하게든 뭐 길게든 어느 정도는 이제 침체가 한번 올 거다라는 얘기가 많고, 거기에다 그러면 이제 원유 감산을 더 도와줄 수 있는 건 사우디나 러시아인데 사우디가 추가 감산할 여지가 부족하다는 건 공감대가 되어 있다. 그러면서 어제 잠깐 올랐던 거는 숏 커버링, 그동안에 이제 많이 내렸던 거에 대한 반작용 정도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이 유가 하락이 잠시 멈췄다가 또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시장이 이 IEA나 오펙의 기대와 다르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제 금 가격은 오늘 0.85% 오른 온스당 1966.80으로 마쳤습니다. 소폭 상승하면서 오늘 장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역시 이제 반사적으로 반사이익을 얻은 것 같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완전 상반된 움직임이에요. 시장하고 디커플링 된 것 같은데, 비트코인이 오늘 24시간 기준 3.47% 하락하면서 35,294달러에 거래됐고요. 이더리움이 5.02%나 하락하면서 개당 1970.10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정말 알 수 없는 가격입니다. 뭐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태라고는 하는데 변동이 굉장히 심하네요. 오늘 실적 나온 곳들 이렇게 홈디포까지 봤고요. 그리고 내일 나오는 타겟 이런 기업들을 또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비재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유통기업들 보고 오늘 중요한 고비를 한번 넘겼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소매 판매 기업 재고 이렇게 이어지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목요일이나 또 이런 주 후반까지 또 데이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미국뿐만 아니고 또 유럽이나 중국이나 다른 쪽으로도 이제 얘기가 나오면 이슈 될 만한 거 여러분들 소개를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머타임 해제 한 번 더 안내해드리면 글로벌 마켓 나우 6시 40분에 시작하고 월나우가 7시 30분, 프리뷰 뉴욕이 10시, 미나리가 밤 11시 30분입니다. 이렇게 시간 지켜서 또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최대한 시간 맞춰서 양질의 정보를 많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6시 40분 또 같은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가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